하나님 말씀을 함께 찾아보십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시매.
같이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찬송가 301장의 가사를 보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지 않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1절과 2절은 지난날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받아 살았네. 2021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는 아마 이 자리에 앉아서 조용히 눈을 감고 예배를 준비하며 기도할 때 아마 모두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2021년 한 해, 어떻게 살아왔나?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머리를 스쳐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 저의 마음도 그렇지만 여러분 마음속에도 그런 가운데서도 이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구나. 지금까지 지내온 게 참으로 주의 은혜였구나. 아마 마음속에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다 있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이제는 2022년도는 어떻게 살아가야지? 3절은 미래에 대한 가사를 담고 있죠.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지 않네. 이거는 미래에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벗어주시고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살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신앙 3대 통합 항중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오늘 본문 사무엘상 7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에벤에셀의 은혜는 과연 어떠한 것일까요? 본문 12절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에벤에셀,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뜻입니다. 사무엘은 미스바 센 사이에서 한 기념돌을 취하여 하나님께서 이거 도와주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념하기 위하여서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13절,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했다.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원수가 굴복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다음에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 사는 동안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두 번째는 빼앗겼던 성읍들을 다 도로 회복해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에벤에셀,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원수 블레셋이 굴복을 당했습니다. 빼앗겼던 성읍들을 도로 찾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주변에 있는 대적들과 나라들, 원수들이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신 역사, 그 결과였습니다. 여기까지라는 단어의 의미는 시간적 의미와 장소적 의미를 함께 갖는다고 주석합니다. 시간적 의미라는 것은 시간이 흘러 흘러 오늘 이 시간까지 그런 의미고, 장소란 의미는 여기저기를 돌아서 바로 이곳 이곳까지 왔다는 의미로 모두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고 에벤에셀의 은혜를 입기 전에 그들의 삶의 여정에는 어떤 일이 과연 있었을까요? 7장 앞부분에 6장과 5장까지 거슬러 가보면 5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싸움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고 맙니다. 이것은 대실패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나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로 승리를 위해서 법궤를 가지고 나가면 그 하나님이 역사에서 원수를 다 물리쳤는데 이번에는 어쩐 일인지 법궤까지 빼앗기는 실패를 당하고 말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빼앗아서 자기들의 신인 다곤 신전에 갖다가 전리품으로 바쳤습니다. 6장의 내용인데요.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한밤을 지냈는데 아침에 들어가 보니 다곤 신이 땅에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이 아주 처참해졌습니다. 목이 잘라지고 손발이 잘라진 채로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죠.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지난밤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누가 우리의 신을 이렇게 했단 말인가? 사람으로서는 아무도 그렇게 할 수 없었는데 여호와라는 신이 여호와의 임재인 그 법궤를 자기들은 승리의 전리품을 알고 자기 신에게 바쳤는데 그 역사가 그 밤에 하나님이 친히 역사에서 그들의 수호신인 다곤 신이 완전히 꼬꾸라져서 목 잘라지고 손발 잘라지니 이 블레셋 사람들이 겁을 덜컥 먹은 거예요. 와, 이것을 계속 가지고 있다는 우리가 다 망하겠다. 그래서 스스로 그 법궤를 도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사함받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블레셋에 수호하고 있는 그 쥐나 다른 형상의 우상 만들어서 그걸 같이 드리면서 이 법궤를 올려 보내자. 그때에 벧세메스로 올려 보내자고 결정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저들은 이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올려 보낼 때에 수레를 끄는 소가 새끼를 젖을 먹이는 그러한 암소였습니다. 이 암소가 만약 이 법궤를 메고 수레를 메고 똑바로 계속해서 가면 이거는 여호와께서 역사하신 것이라고 우리가 믿고, 그러지 않고 새끼가 그리워서 다시 뒤로 돌아서 이렇게 소가 하면 이거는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보자, 그렇게 자기들은 생각을 하고 그러한 일을 시작했습니다. 새 수레에 법궤를 싣고 젖 먹이는 암소를 끌게 했습니다. 그때에 벧세메스로 향하는 이 암소는 수레를 끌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 길을 뒤를 돌아보지 않고 곁길 가지고 똑바로까지 걸어가는 거예요. 이걸 보고 블레셋 사람들, 아, 이거는 여호와라는 신에 의한 역사였구나. 그러고는 그것을 올려보내 벧세메스에 올라가서 오벧에돔의 집에 그것을 둡니다. 그때 사람들이 또한 이게 어떤 것인가 하고 궁금해서 법궤를 들여다본 거로 또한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는 너무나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이기에 아무나 쳐다보거나 만질 수 없거든요. 이러니 또 오벧에돔에 있는 사람 뺏으면서 겁을 먹고 이걸 기럇 여아림 지방으로 올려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될 즈음에 이것이 6장까지의 이야기이고요. 7장 1절에 보면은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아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라고 1절에 되어 있어요. 2절의 말씀을 보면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온 백성들은 여호와를 사모하죠. 법궤를 빼앗기고 벌써 세월이 20년 이상이 흘러가니까 하나님 백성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그리움과 사모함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코로나 시대가 되어서 예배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못 나고 이럴 때 얼마나 안타까워서 여러분들 열리면 그냥 밀물처럼 이렇게 오는 거. 우리 가성교회 성도는 정말 너무너무 신앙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이 교회가 참 좋은 교회 같아요. 이렇게 사모함이 있잖아요. 이게 당연하죠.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 시간이 오래면 오럴수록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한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족속도 법궤를 빼앗긴 20년이 지난 그 이상이 지난 세월이니까 하나님을 여호와를 사모하는 거예요. 이에 3절에 사무엘 선지자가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해요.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 너희 중에서 다 우상 제거하고 너희 마음이 여호와께로 온전히 향하도록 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내어 주시리라. 이에 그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와서 미스바 집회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결과 드디어 12절에 이르게 된 거예요. 에벤에셀의 은혜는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지나간 세월에 험악한 일들이 많았어요. 실패가 있었습니다. 잘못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시간과 과정을 지나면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승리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에벤에셀의 역사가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2021년 살아온 동안 여러분들 어떻게 살으셨어요? 한 해만 보아도 얼마나 많은 사건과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습니까? 코로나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얼마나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까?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이르러 있기에 에벤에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에벤에셀의 은혜는 과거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지금 하나님 주시는 은혜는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임마누엘의 은혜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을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오늘 현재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임마누엘의 은혜이죠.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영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어제 성탄절 2000년 전이지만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인간의 역사 가운데 오셔서 그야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어느 곳에나 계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는 어떠한 은혜 역사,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까요? 창세기 39장 2절 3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범사가 형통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요셉의 이야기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알죠. 요셉은 지금 현재 그 상황이 형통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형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하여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기 때문입니다. 노예의 삶에서는 형통한다는 사실은 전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노예에게는 자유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비참하고 처참한 짐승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그러한 요셉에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그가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환경과 처지와 조건이 아무리 열악하고 어려워도 형통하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셉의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우리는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노예에 팔려간 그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 주심으로 말미암아 범사가 형통하고 형통하고 형통하여서 마지막에는 전 세계를 지배하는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그의 생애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범사는 형통하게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마누엘. 그럼 미래에 주실 하나님의 은혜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호와 이레의 은혜입니다. 창세기 22장 8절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갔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테스트해 보려고 말도 되지 않는 시험을 던졌습니다. 그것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겁니다. 번제는 짐승을 죽여서 불태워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번제는 소나 양이나 짐승들을 번제물로 삼았지 사람을 번제물로 삼은 적이 한 번도 없을 뿐만 아니라 지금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은 100세 얻은 독자입니다.
근데 그걸 바치라니, 여러분 이게 보통 시험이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절대 신뢰함으로 그 아들을 이끌고 번제를 드리러 하나님 지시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종들을 대동하고 나귀에 번제를 장작을 싣고 하나님이 지시한 산까지 갔습니다. 산 아래에 도착한 아브라함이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종들에게 너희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내가 아들과 함께 번제를 드리고 오겠다. 그리고는 나귀의 등에 있던 그 장작을 그 아들 이삭의 등에 지이고 아브라함 손에 횃불을 잡고 그리고 둘이 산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지금 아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물은 거예요. 아버지, 번제에 쓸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을 바르게 직답으로 하려면 바르게 하면 번제물은 바로 너야. 하나님이 너를 번제로 바치라 해서 이렇게 대답해야지만 아브라함이 차마 그렇게 대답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들아, 번제할 번제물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물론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믿음으로 대답했다고 저는 보지만 저는 어떤 면에서는 인간적으로 말 돌리기식으로 그렇게 했지 않겠는가 생각도 해봅니다. 어떻게 그 아들, 사랑하는 아들에게 네가 번제물이다, 내가 너를 죽일 거라 이렇게 차마 대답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말을 했을 것이라고도 한번 추측도 해봅니다. 어쨌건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13절, 14절로 내려가 봅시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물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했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러분, 어떤 결과가 주어졌습니까? 아브라함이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그 아들을 위하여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친히 번제할 숫양을 준비하여 주셨다는 사실이 이 여호와 이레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과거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현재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십니다. 다시 우리는 2022년도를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불투명한 코로나의 정국은 점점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불투명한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에 우리를 위하여 친히 준비해 주신다면, 여호와 이레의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면 우리의 삶에도 미래는 결코 불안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의 복이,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여호와 이레의 복이 참으로 놀랍게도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셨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가? 아브라함의 말대로 준비해 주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제가 아브라함이 말한 것이 믿음으로 말했던, 말 돌리기로 말했던, 어쨌든 그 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말대로 친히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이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되시는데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은 것이 그 순종과 그의 말 때문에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도 되지 않는 시험을 받았을 때에 얼마든지 아브라함은 항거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를 제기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에게 그 모든 것을 시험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한 번도 인간을 번제물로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는 이방의 몰록이라는 신에게 제사하는 이방 신의 행위로서 그것은 아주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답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의롭고 선하신 분인데 그런 것을 요구하시다니요. 하나님답지 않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이 아들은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고 약속의 아들입니다. 근데 지금 이 아들을 죽이라고요? 하나님 약속은 다 어그러지는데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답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아브라함이 항거할 수 있고 주먹 따질 수 있지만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아무것도 고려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한 대로 그대로 순종하여 나갔기에 하나님이 그 다음은 책임을 지시는 겁니다. 여러분, 명령자가 명령을 하고 그 하달자가 그대로 행하면요, 그 책임은 누가 지는 거죠? 명령자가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명령을 수행할 때 아브라함이 순종해 나가면서 아들에게 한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준비시켜 주셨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말은 내일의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말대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026년가 잘 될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잘 될 겁니다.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그대로 이행해 주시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말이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안 듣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서 밤에도 낮에도 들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말이 중요하고 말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민수기 14장 28절의 말씀은 분명한 말씀이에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 하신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의 큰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낮과 밤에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만나를 주셨습니다. 메추리를 주셨습니다. 반석의 샘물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면서 입을 열면 무엇라고 그들이 말을 했을까요? 어찌하여 우리를 이 땅으로 이끌어내서 다 죽게 하는가? 우리는 여기에서 다 죽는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는 죽었다. 망한다. 안 된다. 하나님께서 그 말을 다 들으셨다는 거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여 주리라. 그래, 너희들이 못 들어가고 다 죽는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를 뺑뺑이를 돌려서 다 죽이신 거예요. 다 죽을 때까지 안 들어가신 거예요. 무섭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나의 운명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관자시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독단적인 독선주의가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는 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대로, 우리가 하는 대로 하나님께서는 맞춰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이라서 정한 뜻도 우리의 삶의 태도와 방향에 따라서 바꿔버리는 거예요. 축복을 주시려 하셔도 축복을 받지 못할 자리에 있으면 복을 바꿔버려요. 저주받는 자리에 있어서 벌을 내리셔도 하나님께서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나 용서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전부터 영까지 언제나 존재하시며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사를 주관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승리로워지려면, 우리의 삶이 성공되어지려면, 행복해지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과거의 은혜, 현재의 은혜, 미래의 은혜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아서 하나님 앞에 과거는 감사하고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 신뢰하며 힘차게 살아갈 뿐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을 기대하며 여호와 이레의 축복의 자리로 아브라함처럼 명령을 따라 순종하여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